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 진료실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직업을 가진 분들 중에서 업소에 근무하시는 남성과 여성들의 스트레스 때문에 드시고 있는 약물 부작용, 이런 것들을 한번 최근에 상담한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그 여성 업소에 근무하는 이제 남성 환자들이 직장 제출용 진단서 때문에, 직장 제출용 검진표 때문에 많이 오시는데, 어떤 날 그 30대 중반의 여성이 오셨는데, 이제 최근에 이제 신경정신과 약물을 바꿨고 소변도 잘 못 보겠고 또 수면 장애 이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불편하신 증상 때문에 오셨는데, 비뇨의학과에 오신 이유가 소변 보시기 힘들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업소에서 근무하면서 많은 분들을 상대하시는 여성인 경우에 스트레스 때문에 신경정신과 약물 드시는 분들도 유병률이 이제 높고, 또 약을 바꿨을 때 이렇게 배뇨장애가 올 수 있다는 거 종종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제 수면 패턴에 하루 종일 근무하는 시간이 이제 불규칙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수면 장애의 아주 결정적인 원인이 돼서 약물 오남용에 대한 걱정도 많이 되는 환자였습니다. 그 업소에 근무하시는 남성들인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다양한 목적으로 이제 오시는데, 제일 많은 거는 직장 제출용 진단서 때문에, 검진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많고, 또 어떤 경우에는 성병 관련된 그 이의제기 때문에 가끔씩 그 전체적인 검진이 필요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실제 또 많은 분들이 제가 요즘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너무 하루에 여러 번 관계를 해야 되는 것 때문에 복용해야 되는 일회용 발기부전 치료제의 오남용, 이 문제가 심각한 것 같습니다. 가장 최근에 경험한 20대 후반, 30대 초반 한 서너 분을 경험하면서 느낀 거는 성병의 노이로제가 걸린 거죠. 성병 검진표도 필요한 데다가 성병 세균이 나왔을 때 이거 대처하는 방법, 그동안 자기가 이제 노출됐었던 병력 이런 것들을 일반인들하고 비교하기가 참 쉽지가 않고요. 이런 경우에도 또 사적인 또 성관계들도 있고 이게 복잡하게 연관되어 있어서 제가 어떤 직업에 대해서 편견을 가지고 이제 진단을 하는 게 아니고 진료실에서 검사한 내용을 가지고 이제 상담을 하다 보니까 절대적으로 검진 당시에 검사 소견에 따라서 원칙적인 이제 치료를 하는 것뿐인데, 지속적으로 많은 이제 상대자와 성관계를 해야 된다고 하는 이 부담감, 거기서의 그 안전장치에 대한 사용, 성병 예방을 위한 그 상담, 이런 것들이 상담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게 되는 그런 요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20대 후반, 30대 초반 이 업소에 근무하시는 분들의 약을 복용하는 이 횟수가 너무 이제 과다한 데다가 저하고 이제 진료하기 전에 이미 그 정액양 때문에 이걸 유지하고자 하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뭐 호르몬 치료를 한다든지 그 나이에 맞지 않는 이런 치료를 원하시는 것 때문에 상담 시간이 많이 이제 걸리게 되고 그러거든요. 직장 제출용 이제 검진표를 결과지를 이제 해드리면서 계속해서 당부하게 되는 거는 좀 절제된 과다하게 약물을 사용하지 않도록 설득은 하지만, 제가 그동안에 이제 진료를 해본 경험으로는 이게 뭐 저한테만 오시는 게 아니고 일반 처방으로 성기능에 관련된 상담이나 약물 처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여러 군데를 다니시면서 그 약물의 오남용을 하고 있다는 문제점. 사실 젊은 남성에서 직장 스트레스 때문에 저희가 성상담을 하는 경우는 많지만, 여성 업소에 근무하면서 직업적인 성관계 때문에 오남용하고 있는 약물의 문제점, 중장기적으로 본인의 그 성적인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오실 때마다 상담을 하는데, 그 성기능에 대한 상담이 일반 진료로 아무 곳에서나 처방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이 진료상의 문제점 때문에 업소에 근무하시는 분들에서의 그 오남용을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다고 하는 이런 한계를 진료실에서 느끼게 되기도 합니다. 결국은 자기 자신의 성적인 건강을 위해서 적어도 약물의 오남용만큼은 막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저의 생각입니다. 자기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지양해야 되겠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비뇨의학 TV 이웅희였습니다.